오랜만이에요, 다들.
안녕.
어, 우리 오랜만에 보네.
오늘 뭐 공포 게임 하실 준비 다 되셨나요?
에.
조졌, 조졌고요. 예.
이거 근데 야 이거 무슨 게임인데? 뭐 병원에서 뭐 하는 건데?
그니까.
아, 일단 저도 이 게임은 처음인데요. 이게 뭐 들어보니까 옛날에 유명했던 게임 팔 번 출구라는 게임이 있거든요.
네. 어, 기억력 테스트 게임.
그거랑 좀 비슷한 게임인데 약간 팔 번 출구 병원편이라고 좀 보시면 되고, 이상현상이 있거나 뭐 귀신이 나오거나 막 이런 것들이 나오면은 우리가 타고 왔던 엘리베이터를 타고 그렇게 계속 저희가 이상현상을 찾으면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서 육백육십육 층까지 올라가야 되는 게임이라고 하네요.
네. 아.
예.
저 팔 번 출구 다 봤어요. <laughs> 나 어떡해?
한,
할 수 있겠지?
두
에이, 할 수 있어.
어, 어, 해보자!
개제, 두 개제, 두 개제.
아니, 이상징후를 발견했으면 내려온 엘리베이터에서 아래쪽 버튼을 누르세요.
뭔가 발견하면 이대로 타고 가라는 거야.
어, 타고 다시 누르라는 거고, 이상이 발견되지 않으면 저쪽 엘리베이터를 누르라는 거 같네.
어. 근데 이상 징후가 뭔지 알아야지.
이거 사진 같은 거만 바뀌는 거 아님? 그런 거 같은데?
일 층은 그래도 외우는 거겠지?
일 층이 가장 멀쩡한 상태 아닐까? 근데 뭐 없는데 별거? 그러면 아무것도 없으니까 넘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약간 어.
그렇겠지?
아, 근데 외워야 되나 지금? 일단 소화기가 두 개야.
이거 사진 같은 게 좀 바뀔 것 같아. 사진 같은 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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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림 아니.
원래 이런 그림이 있었나?
어 원래 이런 그림 있었어. 내가 그림 봐놨거든 아까.
어.
이거 있었나? 달력?
달력 있었어.
달력 있었어요.
달력 있었어, 달력이 있었어. 어, 야, 이 새끼 웃는다!
야, 이 새끼 웃고 있다!
이 새끼 웃는다!
이 새끼! 이 새끼 웃고 있어!
뭐야 뭐야? 어
오, 이 새끼.
아!
웃고 있는데?
음흉한 새끼 저거.
뭐.
잠깐만, 아무 이상이 있으면 어떻게 하라 했지?
이 이 어 이거, 이거 다시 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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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상이 있으면 다시 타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어, 올라가자, 올라가자, 올라가자.
아, 저런 식으로 하는구나.
뭐, 야, 근데 소리도 들려, 웃음소리도 들렸어.
깜짝 놀랐네.
그니까.
원래 소화기 두 개였어?
아이요. 어, 두 개. 원래 두 개였어.
무서워. 어, 어, 어.
오, 얘 원래 이랬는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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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씨발, 깜짝이야.
씨발.
<laughs>
어, 존내 깜짝 놀랐네. 어.
아, 여기 달라! 얘 봐봐!
누가?
어, 야, 얘 움직인다.
아, 맞네,
어, 다르다, 다르다, 다르다.
오!
움직이네. 아, 이거 움직이네.
뭐 쫄라맨으로 바뀌었어. 뭐야 이건 또.
자전거 타, 자전거.
이거 근데 한 명 버리고 누르면 어떻게 돼?
안 눌.
내가 해봤거든, 아까?
아, 해봤어, 그거를?
근데 삐소리 나, 삐소리 나더라고.
<laughs> 아, 그걸 또 해봤어.
어.
아이, 미리 테스트 한 거지. 우리 집 위험할 수 있으니까.
아, 너도 좀 대단하다, 야. <laughs>
모든 걸 테스트해야지.
뭐 다른 거 없는 거 같은데?
어, 이상 없는 것 같은데?
손잡이 바뀔만해.
그치.
손잡이 바뀔만해.
어, 근데 어?
환풍구도 바뀔만해.
문이 원래 이렇게 컸나?
어, 야, 문이 개 크다.
어? 문 개 큰데?
어?
어, 문이 개 크다.
야, 맞네.
어.
문 존나
야, 문이 개 크다.
어.
크네.
아니, 문이 존내 커졌어.
야, 문 개 크다.
야, 씨, 맞네, 맞네, 맞네.
문 개 크다. 야, 문이 심지어 벽을 뚫었어.
야,
아니, 어, 문이 개
야,
이거 백록담 전용이야,
커.
한 건 했다. 한 건 했다.
이거.
어, 한 건 했다, 한 건 했다.
야, 지린다.
야, 야, 해마 티엘 눈썰미 좋네.
어, 이걸 또 이렇게. 와이씨, 갈 뻔했는데 큰일 날 뻔했네. 어.
와!
오, 야, 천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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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장.
와, 야, 이거 환공포증 뭐야, 이거.
개극혐. 어, 개극혐. 빨리 문 닫아주세요.
개극혐, 다다다다다.
보기 싫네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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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얘 누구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 뭐 뭐 이거 뭐야? 빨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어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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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쫓아오는 것 같아.
뭐야 이게?
야, 쟤, 쟤, 얘 뭐야?
야 뭐 온다, 뭐 온다. 걔 온다, 온다.
어, 나 죽었어.
연리 죽었어.
죽었다고? 쟤 꼈나 꼈나 본데?
예, 왔어.
오.
그럼 이러면 연리 어떻게 되는데?
살아나지 않을까?
응.
오 백 층이야. 오 nice.
살아났다, 살아났다.
어, 연리 부활함.
야, 문 열려
아, 이렇게
Good.
있어.
보스전이 한 번씩 있나 보다.
저 앞에 문 열려 있는데?
음.
야, 내가 갔다 와볼게.
아.
나 문 닫고 올게. 저거 싸가지 없는 놈 저거. 이 새끼 봐라 이거 뭐. 왜 문 안 닫히지?
어 들어갈 수 있어?
들어갈 수 있는데?
아 설마 이게 백 층 됐잖아.
어.
추가적으로 뭐 생긴 거 아니야? 방이 하나 더 생겨 가지고
아, 이 방을 생겨서.
아, 방이 오픈이 된 거야?
오픈이 된 거 같은데? 맵 확장이네 이러면.
잠시만, 여기 기억해 얘들아, 기억해.
음.
의자 개수 기억해.
어?
의자 개수 맞고. 어, 여기 런 세 개, 런 세 개, 런 세 개.
여기 이거 런 런 세 개, 런 세 개.
도망가라는데 빨리?
어?
야, 빨리 와, 빨리 와, 얘들아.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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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run run run
Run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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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run이래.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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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run, run.
어 뭐야? 문 열렸어.
픽처 뭐야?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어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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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니, 뭔데 칠초 안 돼?
휠체어 나왔다, 휠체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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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런 구경하지 말고.
<laughs>
아니, 형, 칠초가 테슬라야.
자동으로 움직이는 지리네.
<laughs>
자동운행함. 그니까 의약품 배수라던가.
아.
어, 야, 저 시체 움직이다. 얘 춤춰.
어디?
얘 앙탈부림.
어디?
얘 봐봐, 얘. 여기 안에, 안에, 방 안에, 방 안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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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아!
어, 저 쓰러진 애 누군데?
프린형 같은데? 아니 뭐지? <laughs>
아니, 연리 어딘데?
저 갈렸는데? 아니야, 나 있어.
그럼 저 죽은 애 누군데? 프린이야?
프린형 같은데?
그런 거 봐. 말 없는 거 봐.
뭔가 말 없는 거 보소. 존나 웃기네.
<laughs> 어, 왔어?
<laughs> 와꾸
안녕.
어.
일어나.
난 교통사고 당했어.
<laughs>
칠초가 나 쳤음.
백 층부터는 변화가 저 방에서만 일어나는 것 같지 않냐?
거의 그런 거 같긴 해요. 어?
야, 얘가 원래 우리 쳐다봤어?
얘 원래 우리 우리 쳐다봤나 얘? 얘 원래?
안 쳐다봤던 것 같은데?
아니야, 야, 쟤 시야를 쫓아온다. 계속 쳐다본다.
어 갑자기 나
이것도 이상인 것 같은데? 원래 쟤네요.
야린다, 야린다.
지금 배둔형이 있는데 눈을 마주칠 수 있다? 저거는 무조건 귀신임.
그니까. <laughs>
사람이 그럴 수가 없음. 다들 우리가 다른 것 볼 때 몰래 보지.
맞지, 맞지.
배둔형 같으면 저러면 눈을 뽑아.
<laughs>
<laughs>
오! 오!
뒤에 조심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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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뭐야 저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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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펩시맨인데?
펩시맨.
나 무섭다. 여기서 죽으면 초기하다.
어? 나 점점 작아지고 있는데?
야!
어 우리 점점 작아진다.
야, 맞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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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다. 애들 작아진다.
어!
어, 작아진다, 작아진다.
야, 진짜, 진짜.
아,
와 뭐야?
아, 뭐야, 뭐야.
미디어!
야, 나만
와,
어.
큰 거냐?
어, 배둔형 마크인데?
와.
와.
어, 어.
아니 개놀랐네.
와, 야, 여기 오니까 커진다. 와.
저 안에 들어가니까 작아진 것 같아.
<laughs>
와, 나 방금 진짜 연리의 키를 느꼈어.
아.
마!
어어 보스전, 보스전.
나온다, 나온다. 보스.
뭐야 이거 뭐야 어떤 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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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아유, 이번 보스 누굴까?
뭐야 이게.
뭐야, 뭐야. 일단 달려, 일단 달려. 야, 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야, 문 열렸다, 문
진짜 열리다.
뭐야 뭐야.
열렸다, 문 열렸다.
오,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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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우린 달려간다.
오, 화면 깜빡거린다, 화면 깜빡거린다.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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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야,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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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어!
아, 잡았다, 잡았다. 아, 씨발.
어, 어, 뭐야? 나, 나, 나 죽었어.
나, 나만 살았어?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어, 나, 내, 내 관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가라! 모든 게임을 공략하는
어, 됐다.
어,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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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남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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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줘, 빨리 가줘. 오, 왼쪽
어, 어, 어,
야,
올라온.
오토바이.
와.
역시, 역시 프린.
오.
아. <gasps> 와, 이거 좀 빡센데?
어.
와, 봐야 될 거 개 많은데?
수술실.
와. 육백일 층 거의 다 왔다.
그제.
어, 바로 다른 거 느꼈을 수밖에 없는데?
다 까맣네, 다 까맣네.
어, 어. 너무 다른데.
어, 너무 까만데?
<laughs> 아, 너무 티내줘서 고맙다.
난 요런 게 좋아.
나도.
잠깐만.
야, 여기 가운데 빛 빠졌다, 전구.
어디?
여기 가운데 전구 빠졌어.
종구가 어디야?
잠깐만요.
아, 그러네. 맞네, 맞네.
정가운데 전구 빠졌어.
와, 눈썰미 지리네?
그치?
좋았다.
어, 이건 칭찬할게.
연리 한 건 했네.
음.
오! 저기, 저기 수술실 봐봐, 수술실.
왜?
오.
어, 뭐야?
어, 뭐야, 쟤.
누구셔?
아, 호기심 갖지 마.
어, 호기심 갖지 마. 죽는다.
어!
아!
나 봤어! 어!
아, 호기심 갖지 말라니까.
어!
누구야, 누구야, 누가 죽었어?
어, 저 죽은 거야? 어, 어, 깜짝이야.
너야?
맨날 나야, 씨.
<laughs> 맨날 저런 거 죽는 건 프린이야?
그치.
오, 다행이다.
이제 간파됐다고.
어, 렉, 왜, 렉, 왜 렉 걸리지?
설마 이것도 기믹 아니야? 어, 이것도 기믹 아니야?
어.
아, 이거 기믹인가 보다.
어, 렉 걸리는 게?
나만 렉 걸리는 거 아니지?
어, 나도 렉 걸려.
어, 이거 기믹 같은데? 어, 이거 기믹이다.
어.
해킨러스트 뭔데 이거?
요건, 요건 신박했다.
그니까.
어, 야, 검은색,
야, 오케이.
아, 이거 시꺼먼 거, 시꺼먼 거.
검은색 이거다.
바로 까만색.
아,
나이스.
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바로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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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이스.
보스전 두 개째.
가자!
어, 육육육이다.
어디?
이거 육육육 층이 방금 떴음.
오.
봐봐. 이거 봐봐, 앱 안에서.
어, 그러네?
육백육십육 층.
어, 뭐야?
육백육십육 층.
육육육 층.
여기 뭐가 있을라나? 뭐 바뀌었나? 문이 닫혀있는데? 어?
오!
어?
뭐야? 어, 뭐야? 뭐야? 뒤에, 뒤에, 뒤가, 뒤가 왜
여기, 여기, 여기.
진짜 일로 뛰어야 돼, 일로 뛰어.
이래?
내 느낌에 말해주고 있어.
어, 일로, 일로, 딱 봐도 일로 뛰어야 돼.
공포 게임 고인물의 촉감이 이야기해주고 있어.
일로 가야 돼.
일로 뛰어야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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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오! 오!
오.
야, 이때까지 봤던 애들 다 나온다. 맞지?
응.
어, 그런 거 같아.
오, 주석이다. 주석이 싫어.
아! 나 물렸다!
잡혔어?
오! 오! 어, 고마워. 누가 밀어줬어. Thank you.
난 잡혔어.
형 혼자 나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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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다 왔어.
문 닫아, 문 닫아.
나 다 와.
어?
아!
어!
어, 뭐야? 어떻게 돼? 다시 하는 건가?
아, 이거 밀어줘야겠네.
아니.
<laughs> 씨, 야, 달려.
여기서?
됐다. 지금이야.
음, 바로 뛰어, 바로 뛰어.
됐다, 됐다.
<laughs>
어, 오른쪽. 내 엉덩이 따라와, 얘들아.
먼저 가! 먼저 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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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어, 쉣.
미, 존내 밀어줘. 그냥 존내 밀어줘.
밀어줄게. 어.
아씨, 야야, 아이씨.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밀어줘. 와!
어서 도망가!
들어와, 들어와. 안 돼.
나이스.
와.
어, 깼다.
야호!
우후.
아, 아, 고생했다.
와.